여러분 안녕하세요. 가을입니다. 온준아, 이리 와봐. 안녕. <laughs> 오늘 온준이 엄마랑 어디 갈 거야?
내가 까베.
어떤 카페 갈 거야?
바베.
<laughs> 엄마랑 뭐 하기로 했어 오늘?
밀가루.
맞아! 오늘 온준이랑 같이 밀가루 놀이하러 갈 건데 그 전에 온준이 스킨케어랑 그리고 옷도 갈아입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이제 갈 예정입니다.
내가.
오, 맞아. 온준이가 가지고 올래? 근데 손이 왜 이럴까? 오, 닫고. 손이 왜 그래? <laughs> 손을 좀 씻고 올게요. 온준이가 요즘에 보습이 많이 필요한 <laughs> 단계라서 <laughs> 요 오일을 쓰고 있어요.
오일로 짜는 거 보여줘.
오일 짜는 거 <laughs> 보여줘?
응.
요 몽디에스 오일이랑 요 크림도 가져와봐.
아, 이거. 아니?
요 크림이랑 요 오일이랑 제가 같이 짜가지고 섞어서 하거든요. 아, 두 손 주세요. 두 손 주세요. 이렇게 오일하고 가만히 있어. 이렇게 로션에 크림을 짜서 섞어요. 이렇게 <laughs> 섞어서 온준이가 직접 바를 거야 혹시? 몸에? 발라봐.
다 섞어.
요즘 온준이가 직접 해야 되는 시기라 가지고 이렇게 섞어서, 섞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려. 아니, 섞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자. 이렇게 돼요. 이거를 몸에 이렇게 바른답니다. <laughs> 슝. 요즘에 날씨가, 아니야, 머리 났네. <laughs> 요즘에 날씨가 정말 갑자기 급 추워져가지고 항상 온준이가 또 아토피가 있는 아기라서 관리를 열심히 해주고 있거든요. 이렇게 오일이랑 크림이랑 섞어서 쓰는 이 방법이 가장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역시 겨울에는 보습이 중요한 것 같아요. 아, 그거는 soothing 젤이야. 제가 예전에 그 soothing 젤이랑 크림이랑도 같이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 soothing 젤도 제가 아직 잘 쓰고 있어요. 진짜로. soothing 젤이랑 지금 당장 욕실에 가셔도 몽디에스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. 먼저 soothing 젤 보여드려. 짠 김에 카메라에 보여줘봐봐. 온준이가.
여기 생기자.
네 머리 왜 그래? <laughs>
짜잔.
짜잔, 이렇게 생겼어요.
초코에서 이거.
이거는 섞는 거야. 이거는 언제 발에 발라봐. 요즘에 제가 이렇게 통제가 잘 안 돼서 그래서 유튜브가 아주 가끔 올라오는 것도 있습니다. <laughs> 어쩔 수 없어.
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발라줄게, 엄마. 아니, 좀 가까이 와볼까? 아니, 잠깐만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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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.
아, 저거, 색깔 거야. 지금, 이거.
다들 모든 집안에 이렇게 바르시는 거 맞죠? 저만 이렇게 따라다니는 거 아니죠? 뭐 섞었어? 야, 오일 그만 섞어. 오일이랑 soothing gel이랑 섞으셨네. 그리고 요 soothing gel 저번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거 요것도 아직 쓰고 있는데 이건 사실 두 통째예요. 온준이가 얼마 전에 여기 턱이 다쳐가지고 테이프를 많이 붙이고 있었던 여기가 예민해진 거예요. 그래서 soothing gel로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 크림이랑 요 오일이랑 섞어서 많이 바르고 <laughs> soothing gel은 가끔 좀 보습 필요한 부분에 발라주고 있어요. 겨울에 건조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 리치 오일, 몽디에스 오일이랑 아토크림 요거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온준이도 피부가 많이 완화돼서 이제는 진짜로 병원도 가지 않고 있답니다. <laughs> 병원.
행운.
온준 옛날에 피부가 안 아파가지고 병원 갔었거든. 이제 병원 가서 크림 받지 않고 그냥 몽디에스로 해결하고 있어요. 카메라 보는 사람들이 진짜 삼촌이랑 진짜 이모야. 온준이 볼 거야, 이모들.
진짜 이모.
이모들 안녕 해줄래? <laughs> 말도 해줘. 이모들 안녕 이렇게 말해줘.
안녕.
<laughs> 이모들 안녕 해봐. 온준이가 안녕 해봐.
안녕. 안녕.
됐어. 손 빼고. 응. 얘기해봐, 이모랑. 이모들 다쳤어요도 얘기해줄 거야? 이모들 다쳤어요. 은준이가 어떻게 하다 다쳤어? 어떻게 하다 다쳤는지 얘기해봐봐. 그 표정 뭐야? 어떻게 하다 다쳤나요, 은준씨? 딱 가만히 있어봐. 이모 뭐해? 메롱해? 가만히 좀 있어봐. <laughs> 가만히! <laughs> 아, 진짜 아파. 진짜 아파. 엄마 멍들 것 같아. 야, 하지마. 온준아. 보자. 온준이 어떤지 멋진지 이모한테 물어봐. 멋진 포즈 한번 해주고. 멋진 포즈! 이모들 나 어때요? 물어봐. 나 어때? 해봐.
멋진 포즈! <laughs> 또 멋진 포즈, 다른 포즈! 오! <laughs> 이번엔 V! V! 웃으면서 해야지. 찡그리는 거 별로 안 멋있어. 어, 그렇지. 와, 예쁘다! Let's go!
나무가 있어요? 이것도 왜
신기하지, 은진아?
그러면 이제 나무 모양 떼고 여기 바퀴 떼줄까요? 이렇게.
아이고, 선생님.
네.
만들었다, 쿠키. 쿠키 만들었다. 따뜻해.
왜 따뜻해?
그지? 따뜻해. 방금 만들어서 따뜻해. 먹을까?
자, 갑니다.
물? 물? 물?
노래 불러줘.
준비, 노래 시작!
생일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누구?
우와.
어때?
입맛이 나.
이 맛이야? 맛이 어때? 달콤해?
응.
<laughs> 온준이 오늘 어땠어?
어디서?
오늘 밀가루 놀이 어땠어?
좋았어.
그러면 찬이랑 논 건 어땠어?
좋았어.
그러면 옷 쇼핑한 건 어땠어?
어?
옷 쇼핑했잖아, 옷. 온준이 옷도 사고 신발도 샀잖아. 그건 어땠어?
응, 좋아요.
다 좋았어?
응.
너무 행복했어? 진짜?
주셔준 거 재미야.
우와, 진짜.
뭐 많이 해줬네?
오늘 뭐 많이 했다, 그치?
응.
오늘 밀가루 놀이도 하고, 쿠키도 만들고, 옷도 사고, 신발도 사고, 찬이도 만나고, 재밌었지?
네. 저도 우리 집이야.
우리 다음, 저기 우리 집이야. 우리 다음에 또 재밌게 놀자. 인사해줘. 여기 보고. <laughs> 베이비 오일이랑 제가 지금 가져가. 아, 짜지마! <laughs> 짜지마! 아, 짜지마, 온준아, 진짜. 아니, 아니야.
내 거, 내 거, 내 거.
그래, 온준이 거 맞는데. 일로 와봐봐. 온준 여기 빨간색 묻었다. 이거 어떡해? 엉덩이에 빨간색 묻었어. 진짜로.
이걸로 지우면 되지.
거울로 봐봐. 그걸로 어떻게 지우면 되지?
아, 이걸로.
아니, 잠.